칠 분부터 할게요.
삼.
칠 분까지 할게요.
점수가 의미가 있나? 음료수 내기야? 몇 분까지?
칠 분까지, 여섯 시 칠 분.
오. Good shot. 삼십구 대 삼십칠이요.
동현아, 근데 너가 하이
근데 이거 어플로 깔아서 하면 쉬운데.
다시
Good shot. Wow. 사십 대 삼십구.
이러면 수비야 지금. 원카운트로 보지 말고.
아, 아니 왜 자꾸 광고가 나오는 거야? 점수 해야 되는데. 어쩌라고. 여섯 시 몇 분까지였어요? <laughs> 근데 나랑 괜찮지 않아? 이거 약간 시간도 사실 돼.
한번 나골 안 들어오잖아. 나갔어.
서 있으면 올라가고.
지우만 세상 제일 진지해. 근데 지우도 되게 하얗다. 와, 나이스! 아.
블랙볼, 블랙볼, 블랙볼.
지우야 몇 분까지야?
육 분, 육 분.
어, 호루라기. 이거, 이거 이제 교체할 때. 선수 교체 이거. 육 분까지라고? 점수가 안 나네. 점수가 삼 점밖에 안 났어. 오, 사십일 대 사십이요. 너 너무 힘들어. 세 시간밖에 못 잤어. 세 시간.
누가 그러고?
출근하고 와가지고.
누가 뭐라 그래?
그니까. 오.
나무늘보 레이형 뭔데?
야, 지우야, 근데 저거 형규 패스야. 저런 거 알아봐야 돼.
그러니까 아예 민상이한테 배웠는데 패스 이렇게 하라고.
처음부터 다 패스, 다시 처음부터 배워야 돼, 쟤. 와, 일 점짜 박빙이야?
진짜 해결사 인생 진짜네.
너 오늘 득점, 득점 못했나? 아, 해야지.
아,
강훈이는 했잖아. 강훈이 했나? 에이, 지우 이거. 어? 아!
아, 저기.
아니, 뭐하냐고.
아, 이거 빠진다. 아, 이런 걸로 치네.
아 주마등
미치겠네. 형이 거기까지 안 날라.
재밌다.
우와! 와! 사람들 확실히 다 지쳤나봐. 다 지치신 것 같아. 네, 해결사 민성으로 하나씩 출동하자. 안 되겠다. 이번에 넣어야겠다.
이런 거 그냥 이런 거 그냥 막 이렇게 이렇게. 너무 길어, 너무 길어.
와우! 사십이 대 사십일이요. 화이트가 사십일이야. 이 분 남았습니다. 누구야?
강훈이?
강훈이야?
강훈이 바로 첫 배터리로 가는 거잖아.
강훈이 득점했나 아까?
자꾸 게임할 때 말 걸어.
<laughs> 강훈아 너 몇 점 넣었어? 강훈이 득점했어? 안 했어?
나이스!
오! 막상 막하야 지금. 사십삼 대 사십이. 역, 또 역전했어.
일 분.
지금부터 정확히 일 분 셀게요. 오십팔, 오십칠, 오십육. 아니 이거 이거 왜 약간 그거 해주려고. 오십삼, 오십이, 오십일. 아 까비. 아 black ball, black ball, black ball. 삼십구 초. 어, 사십오 대 사십이, 삼 점 차. 삼십 초.
이십사, 이십삼, 와우! 사십사, 십팔, 십칠, 십육, 십오, 십사, 십삼, 십이, 십일, 사십칠 대 사십사, 오, 사, 삼, 이, 일, 땡.
마지막 쿼터 남았네.
야, 이거, 이거 괜찮아. 일로 지우야, 일로 와봐. 알려줄게.
네, 알겠습니다.
이거, 이거. 어플 있거든. 근데 뭐 시간은 하지 말고. 개 힘들지? <laughs>
아니, 우리 시간 많이 남았어. 아니, 한 시간.
뒤질라 그러네.